아, 조졌다.
형들 화이팅 하자.
어? 화쓰 형 찐이야?
Hi hi.
아니.
이 판 무조건 이겼다. 우리 근데 왜 한 명 없냐?
무잡이 있네?
아야, 너네 너무 시끄러운데. 야, 왜...
형 무잡이 이길 수 있어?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 팀 왜 한 명 없냐고. 잡았어. 잡아줬어. 누군데? 내가 잡은 사람이 무자비님이야?
어, 나고사가 무잡이야.
잘 쏘시네 역시. 자, 일단은 아, 들어왔어.
Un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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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der.
한 명 들어왔어.
야, 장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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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창.
Under clear, under clear.
나이스.
아, 정신 사나워.
형 A 가자.
B 하나 반샷.
형 A 가자.
나이스.
형 A 가자. 화쓰 형 A 가자.
잠깐만, 천천히 말해봐, 천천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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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화쓰 형 A 가자.
야, 필! 야, 쟤 뭐야? 나이스, 좋았다.
아, 코디 형. 나말
언더 클리어.
언더 지를게요.
야, 폭 하나, 야시 둘. 야, 여기 하나 역관 조심. 관계 폭 가줄게.
야, 창창, 창창. 아이고, 창창.
트럭 안 맞.
가지마, 언더 가지마.
Under clear, under 다운이야. 언더 다운이야.
관계 폭 맞은 거 같다. 다운. 야, 역관, 역관, 역관. 잡아주지 좀. 언더 열지.
언더 아니 언더 이미 뚫었어.
형, 스나 그렇게 볼 거면 그냥 내려.
관계가
아니야, 역관 스나 있다니까? 역관 스나가 있다고. 보이잖아. 까비.
스나 그렇게 할 거.
자강두천이 아니라 일단 게임을 이기자.
저쪽 무섭이 누군데?
아니, 혜성 저 사람만 좀 잡아봐.
이길 것 같아.
언더 클리어. 역관서 조심. 말만 해줄게. 야, 야식 두 개 까더라 이거. 폭 하나 둘.
창 째야 돼, 이제. 창 째봐.
짝창도 나와 얘네. 관계폭 하나 까줄게. 언더 사이가 있어.
트럭 없다.
관계폭. 관계 다운.
나이스.
언더 어깨에서 백업 있지. 야, 역관스나 있잖아. 좀 잡아달라니까?
아니 나 승급해야 되는데 이거 에바야.
아, 갑자기.
야, 한 번만 열어줘봐.
아야 뭔.
아, 월샷.
어딘데, 어딘데?
아니 그냥 예샷 맞았어 창호지.
아, 창호지 말이 돼.
그거 창호지 예샷이 아니라 월샷짜리에서 깐 거야. 그 오른쪽 닫고 보는 거.
아 무잡이 존나 웃기네.
창호지 월샷이었어 그냥.
사운드 나온다. 창호지.
어, 싸워 나.
야, 스나, 스나.
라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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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커.
나와 다운. 아까 다운.
라커 질렀어, 라커 질렀어.
형, A 하나 더 있어. 한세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A 둘이야, A 둘이야.
어딘데?
아닌데?
지금 A, under 간다, 언더 간다. 관계 내려간다, 관계 내려간다. 관계.
알아. 관계 관계.
관계 하나 관계 하나 관계 하나 관계.
자, 포지만 잡아봐. 아, 이겨줄게. 포지만 잡아봐.
하나 언더 하나 언더.
잡아봐, 포지만.
라스트.
지금
나 관계
야, 왔어, 왔어, 왔어.
올라간다 관계 올라간다 관계.
관계 관계.
P40. 노방 1층 P40.
왼쪽 간다. 왼쪽 간다.
뭐 어딘데?
왼쪽 갔어.
노방 1층이라고, 노방.
1층.
노방 1층이라고.
관계로.
와 이거 존나 자존심 대결.
피가 1인데 뭘 자존심 대결이야, 미친놈아.
얘도 필이야.
제 P41이야, P41.
얘도 P40. 나이스. 오.
파스 승?
아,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네?
우리 관계 갔어. 야, B스나다.
창호지 창호지.
아야 창호지.
관계, 오케이, 오케이.
창호지 관계 본다. 관계 본다.
어깨 하나에 라커 쪽이었거든?
창호지 앞에.
창호지 하나.
다운.
나이스.
나이스.
사운드, 관계 잡아줄게.
하나 올 거야.
설해봐, 이 설해봐. 와, 이거 긁는다고?
야 쟤네도 방풀이야.
관계 당구장.
화쓰 형.
어?
관계 당구장.
쟤네도 방풀이야. 우리도 방풀이고.
형 왔어, 왔어, 뭘.
방풀 하지 말고 그냥 해봐, 형들. 아니잖아.
쟤네 이미 방풀하고 있어.
바비.
사람만 있지.
야, 오레이다, 오레이다.
아, 오레이래. 아, 씨.
인했어?
어, 이미 인했지.
이난 거 같은데.
이미 포지션 다 잡고 있지.
아니, 좀 뒤지면은.
브리핑을 안 하니까 이게 지는 거지.
아, 족같다, 진짜.
당구장.
아, 존나 정신없어. 방풀하니까 더 정신없어.
트럭, 트럭, 트럭.
방풀을 하지 말아봐.
아, 2층 씨발 새끼, 진짜.
트럭에 기동.
그거 아니잖아, 얘들아. 어? 이거 아니잖아. 아, 잠깐 뚫리지 말아봐. 나 좀 빼고 갈 수 있게만 해줘. 진짜로.
오케이, 오케이.
야, A 봤더니 B가 뚫리고 B 봤더니 A가 뚫리고 어떡하라는 거야. 진짜 제발 부탁할게.
진정해, 진정해.
보고 있어. 아니, 형, 작창을 왜 나?
아, 씨발, 저걸 째보네.
나이스.
나이스가 아니라 따였는데?
또 창.
아니, 형 웃기게 하지 마.
큰 창.
고동포.
Under, under, under 하나, under 하나, under 하나, under 하나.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언더 야마, 언더 야마.
어, 싸우지 마.
언더절.
형, 나 필이야, 근데. 너무 많이 맞아.
야, 빼꼼 나왔다.
언더 클리어 다운.
큰 창스나, 큰 창스나. 한 대.
상사 다운. 어, 잡았어, 잡았어.
야마, 야마. 나이스.
나 관계로.
다 잡았어, 다 잡았어.
하나 관계로.
이런데? 우리, 라커, 라커.
야, 언더둘, 언더둘.
야, 잠깐만. 야, 이거 살아있는 거 힘든 거야, 이거? 내가 너무 많이 바라나?
필. 나고사 필.
아, 이걸 헤드를 치네, 미친 새끼.
아,
아.
아, 에바지. 아, 얘네도 방풀 중이라 존나 힘드네?
아, 언더 타이밍 나갈 때야, 족같다.
아니, 방풀 하지 말고 게임에 집중을 해봐, 이거, 얘들아.
알았어.
근데 그래야 이거 진짜로 방풀하면 져, 이거.
오케이, 오케이.
한 대, 야, 하나 다운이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형, 나이스. 형, 언더 둘, 언더 둘, 언더 둘, 언더 둘.
야, 언더들.
언더 둘, 언더 둘. 참치형 빼봐.
스나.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A 들어왔다, B 들어왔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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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나이스.
큰 창, 큰 창.
야, 큰 창스나, 큰 창스나.
야, 나 이거 언더 버린다.
언더 버려, 언더 버려.
언더 버릴게. 이거 무조건 B거든.
역살.
언더, 언더.
필. 아, 피, 언더인, 언더인. 언더 P40. 언더 둘.
야, 언더 스나까지.
언더 셋. 언더 올, 언더 올. 관계인한 거 몰라.
A 뚫린 거냐?
몰라. 이거 바코드는 어디서 죽었는지 몰라.
A 돌렸다.
나이스.
다운.
천천히, 형, 천천히.
필 다운.
야, 반지하 스나.
당구장 같은데?
반지하 스나, 반지하.
야, 이거 A 설 때 그냥 당구장으로 붙어주지? 시간이 안 돼. 폭 가봐. 바로. 도착하자마자 폭 가봐요.
설대 같은데?
폭 가지, 폭.
나?
아, 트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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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럭.
사람만 있으면 나이스. 어, 다행이다.
나이스.
골라까진 끌고 왔어, 형들. 천천히.
와, 진짜 명승부다.
어, 나이스.
레드 가자, 가자. 이길 수 있어. 야, BJ 내전이라고 하기엔 너네가 다 옵댓이잖아, 우리 팀은.
<laughs> 오케이, 오케이.
지금 우리 팀 너네 다 옵댓이잖아. 화이팅 하자고. 방풀 그만하고 집중해, 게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형, 한 개 논치면 안 돼?
어?
아, 이거 근데 나 창호지 못 가겠어. 나고사 존나 못.
그거
안 갈게. 안 가.
사우도에서 월샷 까는 거라니까. 그 있어. 까는 자리가.
폭 온다. 다시 멸망 온다. 폭.
어.
얘네 관계없게 나눠볼 거야, 분명히 얘네도.
야, 빨방에서 낙하야.
근데 턴 맞춰가지고 까줄게, 내가.
나 언더, 야, 폭. 나 언더 지를게. 폭 가봐. 나이스.
아니, 봉아, 가지마. 언더 가면 안 돼. 흑장사 다운.
나이스, 나이스.
아, 역잘 다운, 역잘 다운.
와봐. 관계, 이거 그냥 삐설 때 이나?
삐설 때 이내봐봐.
아, 야, 샷건, 샷건, 샷건.
야, 씨발.
오케이, 샷건. 가지마, 오케이, 샷건. 가지마, 오케이, 샷건.
가지마, 그럼 가지마. A 돌릴래? A 돌릴래? 어때?
돌려. 오케이, 샷건.
어때? 야, 로비 클리어, 로비 클리어.
야, 따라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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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나이스, 샷건짜리다.
이거 언더 하나 나오겠다.
2층 사운드. 노방 2층 사운드.
이거 그냥 오케이, B 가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A 질러?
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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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A 질러? A 질른다?
야, 아니야.
어디였어, 어디였어?
라스트, 라스트, 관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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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계.
라커설 할게.
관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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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계.
라커설 해봐봐. 삐설 때만 막아줘. 라커설 해봐.
잠깐만.
나 쓸강에 있는다.
지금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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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
아, 자, 브리핑 하지마, 브리핑 하지마.
어깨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야. 사운드 오케이야.
어깨 들리면 말해.
오케이야, 오케이.
오케이, 맞아. 나 피 없다.
오케이, 예샷.
예사 쏘고 있어.
라커설이라며.
어깨 왔다, 필.
나이스, 수고했어, 형들.
오케이.
대박.
나이스, 와.
뭐야. 무자비님이신가?
왔어요.
아, 하이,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방송 중이세요?
이 판은 팀은, 네, 좋네요, 좋네요. 방송 안 하고 가세요?
저 좀 안 하고 있어, 안 하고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가시죠. 이거 재능 낭비인데 안 하고 게임하시면?
아,
B패스 없어요.
폭 하나.
저 A쇼 바로 갈게요.
야, 없는데, 비패스?
패스 없어. A쇼 하나 A쇼 클, A쇼 클, A쇼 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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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가자. 우리 비 가는 중.
센터, 정신병자 하나 다운? A 하나 더.
정면으로 하나.
A 하나 P70. 적센터 클. P70 하나 살았어요?
비클.
너 뭐야? B둘. 아, 이거 A둘인데 B설하세요. 나이스.
시원가시, 시원인가? 아니지?
몰라요, 몰라요. 저는 만나본 적이 없어가지고. B패스 안 하는데 얘네? 한 대, 두 대. P49. NBDA. P50짜리 살았는데 B패스 몰라요. 패스 했나보다. B 있어도 하나 깨봐.
나이스.
나이스. B 뚫었다. 우리 센까지 먹었어요. B 설해도 돼요. 적센 보는 중.
아, 쌍문스나, 쌍문스나.
간장 폭 맞았다.
천천히 해요. 적센터 하나. 하나 다운.
센 하나 더, 센 하나 더.
하나 더 잡았다. 필, 얘도 필. 나이스. 이거 설 드셨죠?
근데 우리 스나가 없네?
괜찮아요. 천천히 해요. B패스 한, 두 대.
비패스.
두 대. 아, 뭐야. 이거 죽네? 적센이야 조심. P68.
피 넘어갔다, 스나.
천천히 해봐요. 우리 B 전진까지 왔어요.
깨백에서 보는 거야. 얘를 체크를 안 한다.
포크 하나 A쇼. 문어다리야.
안전하게 막네.
우리 스나 없어서 3부를 못해.
우리 B 전진까지 붙었는데 그냥 B 푸시하죠. 이거 어쩔 수 없다, 이거.
삐쭉 찔러야겠다.
이거 왼쪽은 없거든? 깨벽 같아.
긁어봐요, 깨벽. 깨벽 스나 그대로.
깨벽, 깨벽. 아, 꼈다.
깨벽 스나의 센터 다운.
깨벽 한 대다.
클리어. 깨벽만 잡으면 클.
대문 조심, 대문 조심, 대문.
깨벽 따.
나이스.
영훈이나 대문 있어.
머리 바로 설 붙는다.
이거 센 있다, 센.
샌들, 샌들, 적샌들. A쇼 나오겠다.
샌들, 샌들, 샌들. 샌들 하나 더, 센 하나 더.
라스트 A쇼 나옵니다, 얘.
도와줘도 돼, 도와줘도 돼. 얘 센으로 오는 거나 신전 조심.
A쇼시나 쌍문 조심.
센으로 오는 거나 신전.
A쇼, A쇼. 나이스. 아, 너무 잘하시네, 다들.
응?
뭔 말이요?
근데 뭐 그거 아직도 레전드 못 간 거예요, 설마?
아, 이거 승급전 4판에 돌렸거든요? 4판에 다행 만났어요. 화이팅!
아유.
화이팅입니다.
막, 나 연마타 없는, 연마타 있는 사람.
스모크 제가 까드릴게요. B패스 하실래요?
오케이.
나 A쇼 로보 나갈게 한 번만. 여기 있으니까. 우리 신선 1층 먹었지? 적센터 야자수로. 야, 이거 쌍문 일어나. 쌍문 안 많아요? P40? 거기 잡아줘야 돼.
신전 2층까지 클.
P40, P40. 하나 다운. 하나 더 다운.
신전 2층.
둘 잡았어요. 셉존, 셉존 하나.
세존 쪽 둘, 세존 쪽 둘.
셉존, 셉존 다운. 하나 다운. 나이스. 4대 0인데 수고하셨습니다.
오이스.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